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보아따입니다. 오늘은 이상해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. 네, 우선 오늘도 역시 머리를 이렇게 쪼물딱거리면서 먼저 만들어 주었어요. 이번에는 위에 얼굴이랑 아래 턱 쪽이랑 나눠서 만들어 봤는데요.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나눠서 만들, 만들어 본 거예요. 그 다음에 턱 쪽을 이렇게 꾹꾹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입 안에 색깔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빨간색 먼저 붙여주고요. 꾹꾹 눌러가지고 모양을 잡아주고요. 그 다음에 혓바닥. <laughs> 혓바닥 모양을 만들어줘서 이렇게 붙여봤어요. 음, 꾹꾹. 네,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 한번 붙여볼까요? 아, 이렇게, 이렇게. 어, 이렇게 붙여주니까 어, 뭔가 되게 입체적이고 어, 멋있는데요? <laughs> 네, 이렇게 만들어주고 아랫니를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붙여주고요. 네, 반대쪽도 역시 이렇게 붙여주고요. 음. 앙. 그 다음에 눈을 이렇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흰색 눈알을 먼저 넣어줄 건데 이제 좀 더 입체장, 입체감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고요. 이 안에다가 눈알을 이렇게 넣을 거예요. 흰색 clay를 똘똘 말아서 넣어주고요. 이게 눈을 이렇게 안 파고, 음, 만들면은 되게 힘들더라고요. 눈이 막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<laughs> 되게 무서웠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눈알도 빨간색으로 만들어주고요.
오. 그 다음에 흰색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. <laughs> 그 다음에 이렇게 눈두덩이를 만들어줘서 좀 더 입체감 있게 해줬어요. 오, 멋있어. <laughs> 그리고 하나만 붙였는데도 좀 멋있죠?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톡톡톡 톡톡톡 하면서 끝부분을 이렇게 잡아주고 있어요. 음, 아, 얼굴 같아요. 이제 귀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, 제가 자꾸 귀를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이번엔 좀 작게 만들어 줬어요. 음. 어, 이제 좀 얼굴 같네요. 오, 괜찮다. 앙. <laughs> 그 다음에 아, 위엔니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흰색으로 똘똘 만들어줘서 위에도 이빨을 만들어줬고요. 꾹꾹 눌러가지고 모양을 잡아줬습니다. 그 다음에 몸통. <laughs> 다리 부분이랑 몸통 부분 이렇게 나눠서 만들어봤어요. 쪼물딱 쪼물딱 쪼물딱. 이것은 앞발이고요. 앞발 두 개, 뒷발도 만들고 이렇게 붙여줍니다. 오, 몸통이 생겼어요. 좀 더 꾹꾹 눌러줘가지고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줬고요. 머리를 붙인 다음에 이렇게 다듬어 봤습니다. 역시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. 그 다음에 이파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. 꽃 부분이랑 이제 몸통에 붙는 잎사귀가 있는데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봤어요. 그 다음에 가위로 잘라주고요. 이렇게 안 말리고 하면은 잘 안 잘리고 이번에는 말려서 이렇게 잘라봤어요. 톡! 잘라주시고 정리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잎사귀도 앞부분만 이렇게 이렇게 잘라줘서 모양을 만들어 주고요. 치우고 다른 것도 만들어주고 <laughs> 꽃잎은 이렇게 여섯 장 만들었고요. 이제 잎사귀 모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clay로 이렇게 이렇게 잎사귀 모양을 만들어 줘봤습니다. 이렇게 네 개를 만들고 꽃잎도 모양을 잡아주고 싶었는데 그냥 막 잘라가지고 붙여줬어요. <laughs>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빨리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막 붙였어요. 근데도 꽤, 어, 괜찮게 모양이 잡혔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막 집어서 자연스러운 무늬를 만들어주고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몸통 나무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우선은 이렇게 갈색 clay를 똘똘똘 나눠줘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붙일 거예요. 우선은 나뭇잎부터 붙여주고요. 이렇게 이렇게 네 개 붙여주고, 그 다음에 좀 접착력을 만들기 위해서 그 위에다가 하나 붙여주고 이렇게 겹겹이 쌓아서 나무처럼 이렇게 만들어줬어요. 이게 안 마르고 하니까 자꾸 눌리네요, 몸통이. 그 다음에 꽃봉오리 부분 이렇게 노란색으로 만들어주고요. 네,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요. 왕관 모양처럼 만들어봤어요. 아, 네. 이렇게 올려줍니다. 오, 이게 자꾸 주저앉아가지고 <laughs> 모양이 <laughs> 좀 이상하죠? 그 다음에 이상해 꽃은 몸통에 이상한 이렇게 올록돌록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그것도 표현해봤어요. 어, 어느 정도 완성이 됐네요. 그 다음에 발톱, 마지막으로 발톱을 이렇게 나눠줘 봤습니다.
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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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쩍. <laughs> 이번에 발톱 하는 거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 됐어요. 이렇게. 아, 이제 거의 다 완성이네요. 이렇게 찍으니까 되게 못생겼다. <laughs> 못생기게 나왔어. <laughs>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 <laughs> 어, 괜찮네요. 다 만들고 나니까 괜찮네요. <laughs> 이렇게 이상해씨, 이상해풀, 이상해꽃 이렇게 세 종류의 포켓몬스터를 만들어봤어요. 오, 예예. <laughs> 어, 만족스러워요. 이렇게 만들고 보니까. 이상해풀, 이상해씨, 이상해꽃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. 저는 보아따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.